12월 12일 말씀으로 여는 하루. 오늘 본문은 역대하 31장 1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모든 일이 끝나매 거기에 있는 이스라엘 무리가 나가서 유다 여러 성읍에 이르러 주상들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들을 찍으며 유다와 베냐민과 에브라임과 므낫세 온 땅에서 산당들과 제단들을 제거하여 없애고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 각각 자기들의 본성 기업으로 돌아갔더라. 히스기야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의 반열을 정하고 그들의 반열에 따라 각각 그들의 직임을 행하게 하되 곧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며 여호와의 휘장문에서 섬기며 감사하며 찬송하게 하고 또 왕의 재산 중에서 얼마를 정하여 여호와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번제 곧 아침과 저녁의 번제와 안식일과 초하루와 절기의 번제에 쓰게 하고 또 예루살렘에 사는 백성을 명령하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 몫의 음식을 주어 그들에게 여호와의 율법을 힘쓰게 하라 하니라. 왕의 명령이 내리자 곧 이스라엘 자손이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과 꿀과 밭의 모든 소산의 첫 열매들을 풍성히 드렸고 또 모든 것의 십일조를 많이 가져왔으며 유다 여러 성읍에 사는 이스라엘과 유다 자손들도 소와 양의 십일조를 가져왔고 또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별하여 드릴 성물의 십일조를 가져왔으며 그것을 쌓아 여러 더미를 이루었는데 셋째 달에 그 더미들을 쌓기 시작하여 일곱째 달에 마친지라. 히스기야와 방백들이 와서 쌓인 더미들을 보고 여호와를 송축하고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축복하니라. 히스기야가 그 더미들에 대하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물으니 사독의 족속 대제사장 아사랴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백성이 예물을 여호와의 전에 드리기 시작함으로부터 우리가 만족하게 먹었으나 남은 것이 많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에게 복을 주셨음이라. 그 남은 것이 이렇게 많이 쌓였나이다. 그때에 히스기야가 명령하여 여호와의 전 안에 방들을 준비하라 하므로 그렇게 준비하고 성심으로 그 예물과 십일조와 구별한 물건들을 갖다 두고 레위 사람 고나냐가 그 일의 책임자가 되고 그의 아우 시므이는 부책임자가 되며 여히엘과 아사시야와 나핫과 아사헬과 여리못과 요사밧과 엘리엘과 이스마갸와 마핫과 브나야는 고나냐와 그의 아우 시므이의 수하에서 보살피는 자가 되니 이는 히스기야 왕과 하나님의 전을 관리하는 아사랴가 명령한 바이며 동문지기 레위 사람 임나의 아들 고레는 즐거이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을 맡아 여호와께 드리는 것과 모든 지성물을 나눠주며 그의 수하의 에덴과 미냐민과 예수아와 스마야와 아마랴와 스가냐는 제사장들의 성읍들에 있어서 직임을 맡아 그의 형제들에게 반열대로 대소를 막론하고 나눠주되 3세 이상으로 족보에 기록된 남자 외의 날마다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그 반열대로 직무에 수종드는 자들에게 다 나눠주며 또 그들의 족속대로 족보에 기록된 제사장들에게 나눠주며 20세 이상에서 그 반열대로 직무를 맡은 레위 사람들에게 나눠주며 또 그 족보에 기록된 온 회중의 어린 아이들 아내들 자녀들에게 나눠주었으니 이 회중은 성결하고 충실히 그 직분을 다하는 자며 각 성읍에서 등록된 사람이 있어 성읍 가까운 들에 사는 아론 자손 제사장들에게도 나눠주되 제사장들의 모든 남자와 족보에 기록된 레위 사람들에게 나눠주었더라. 히스기야가 온 유다에 이같이 행하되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와 진실함으로 행하였으니 그가 행하는 모든 일 곧 하나님의 전에 수종드는 일에나 율법에나 계명에나 그의 하나님을 찾고 한 마음으로 행하여 형통하였더라. 아멘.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금요일에 어떻게 잘 보내셨습니까? 특별히 저는 아직 이사를 가지 않은 상황이라서 지금 이제 사역하는 교회에 가서 금요 기도를 마치고 돌아오니까 이제 12시가 조금 넘은 상황 가운데 되었습니다. 이제 지금 2시가 다 되어진 상황 가운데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조금은 피곤하지만 그래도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한번 묵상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역대하 31장 1절부터 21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는 계속적으로 앞에서 히스기야의 종교개혁에 대한 것들을 보기 시작합니다. 성전을 청결케 하고 이제 또한 예배를 회복시키고 또한 거기서 끝난 것이 아니라 절기를 회복시키는 가운데서 유월절을 다시 한번 축제와 같이 변화시키는 그 역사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유월절이 끝나고 난 다음에 이제 성전 제도가 지속될 수 있도록 제도적 장치를 마련하고 또한 그 가운데서 그것을 끝난 것이 아니라 백성들이 적극 참여하며 또한 성전 관리자들도 정직하게 임무를 수행하는 그 모습들이 오늘 본문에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먼저 볼 것은 바로 성전 예배와 유월절 절기가 복원된 이후에 이를 지속할 후속 조치를 시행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먼저 아하스 왕이 유다 성읍에 세운 추상과 아세라 목상을 제거하고 산당과 또한 제단들도 없애버리는 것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왕의 주도가 아니라 백성들의 자발적인 참여로 되어졌다는 것이죠.
그들이 유월절을 통해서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함을 말미암아 적극적으로 우상을 척결함으로써 예배에 응답해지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예배의 감격이 예배에서 끝난 것이 아니라 더 중요한 건 무엇입니까? 삶 가운데 나타난 것이고 또한 그들의 삶 가운데 영적인 것들 가운데 결단이 되어졌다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다는 것이죠. 두 번째 보고자 하는 것은 바로 이제 히스기야가 이어서 성전 봉사자들의 조직을 재정비하고 또한 성전 제도를 지속적으로 시행하기 위한 재정을 마련하는데, 단순히 사람들의 돈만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히스기야 왕이 먼저 자신의 재산 중에서 일부를 떼어내어서 하나님께 드림을 통해서 본을 보이고, 그로 인해서 어떻게 합니까? 온 백성에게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의 몫을 주도록 명령하게 되어진 것이죠. 그로 인해서 이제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이 성전 봉사에 전념할 수 있도록 만들어지게 되어졌던 것이죠. 중요한 것은요, 이 조직과 제도를 정비하는 것이 개혁의 전부는 아니지만 또한 빠져서는 안 될 필수 여건인 것을 보아야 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 공동체 가운데서도 어떠합니까? 변화와 개혁을 담아낼 조직과 제도의 개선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이에 대해서 이제 5절부터 10절까지 말씀 가운데 왕의 명령에 백성들이 호응하게 되어지죠. 그들이 모든 소산의 첫 열매, 모든 것의 십일조를 풍성히 가져왔는데, 이는 이 일에 자발적으로 그들이 동참했음을 볼 수 있는 거죠. 헌물이 쌓일 것이 없을 정도로 넘치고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이 먹고 남을 정도로 충분하게 되어진 것이죠. 그래서 이 대제사장 아사랴는 이것이 하나님이 백성을 복주신 까닭이라고 고백하는 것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바로 주께 헌신하려는 그 마음 가운데 축복으로 응답하신 것이죠. 또 한 가지 더 중요한 건 예물을 드리는 일만큼 또한 예물을 관리하고 정당하게 나누는 일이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합니까? 선한 일일수록 더욱더 오해와 비난의 단초가 되지 않도록 철저하게 관리하고 적절하게 사용해야 되죠. 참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요, 역대기 저자는요, 이 히스기야를 어떻게 평가하고 있습니까? 성과 정의와 진실함으로 행한 왕, 모든 일에 하나님을 찾고 한 마음으로 행하여 형통한 왕으로 기록하는 것들을 보게 되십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여러분의 묘비명, 혹시 여러분을 다른 사람들이 평가할 때 어떻게 평가하기 원하십니까? 때때로 우리는요, 그 평가들을 생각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요, 누군가는 또한 나에 대해서 평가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생각이 아니라 우리의 삶 가운데 거쳐왔던 모든 것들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하게 되어질 것입니다. 참 제 마음 가운데 안타까웠던 것 중에 하나는 아침에도 조금 마음이 상한 것들이 있었습니다. 제 사역에 대해서 왈가왈부를 하면서 그렇게 또 문자를 보냈던 분이 있었습니다. 그거 보면서 굳이 그렇게 해야 되나 생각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어쩌면 또한 그것이 저의 모습이라고 생각되어지면서 다시 한번 제 사역 가운데 최선을 다하고 또 그 가운데서 오늘 역대기의 저자가 히스기야 왕을 성과 정의와 진실함으로 행한 왕으로 평가했던 것처럼 제 사역 가운데서도 그러한 평가들이 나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습니다. 여러분 어떠하십니까? 여러분 삶 가운데 누군가가 어떻게 말했지, 사람들의 말이 중요하지 않다고 이야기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요한 건 무엇입니까? 우리의 삶들이 누군가에게 평가되어질 때, 또 우리 후손들에게 평가되어질 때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그 평가들이 되어졌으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히스기야 왕의 개혁의 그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여전히 한 번으로 끝나지 않고 끝까지 지속적으로 행해오게 만들고 또한 자기의 재산을 드림을 통해서 본을 보였던 그 모습들처럼 그로 인해서 그가 성과 정의와 진실함으로 행한 왕이라는 평가를 받았던 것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 그러한 은혜들이 있을 수 있도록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